안녕하세요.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 대변인실 맹정수 주무관입니다. 오늘은 댓글공에서 스마트시티를 소개하는 마지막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으로 많은 궁금증이 해결되셨길 바라면서 스마트시티 마지막 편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의 주요 정책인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이 융합된 자율주행차 사업은 스마트시티 분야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야입니다. 저희가 댓글로 받은 질문 중에도 자율주행차에 대해 질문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는데요. 그 중에 몇 가지 댓글을 뽑아봤습니다. 댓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땡년님께서 리빙랩형 교통실증 사업은 다른 지역에서도 가능한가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리빙랩 사업은 이전 편에 소개해드린 대로 스마트시티 국가시범도시에 스마트시티와 가장 유사한 공간을 선정해서 해당 서비스를 적용한 후 종합실증을 통해 서비스를 도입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점을 시민과 함께 찾아내고 개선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여기에서 리빙랩형 교통 종합실증 사업은 모빌리티 분야 여섯 개 서비스의 실제 효과를 확보하기 위해 시작된 사업입니다. 피엠 차량 공유, 자율주행, 통합 모빌리티, 수요응답형, 스마트 주차 등 여섯 개의 서비스를 실행할 예정이며 일 생활권을 대상으로 우선 실증 후 오 다시 일 생활권에 적용하고 향후에는 행복도시 전체 서비스로 연계할 계획입니다. 네, 또 러브더그니님께서 남겨주신 댓글로 자율주행차는 언제부터 시작이 되나요? 자율주행 도로에서는 자율주행차들만 운행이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행복도시는 이천십구 년 칠월에 자율주행 규제자유특구로 지정이 되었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자율주행차 시범운행지구 선정에서 세종 두 개 지구가 선정되면서 자율주행의 혁신 플랫폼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중앙공원, 호수공원 일대에서는 자율주행 셔틀 서비스를 추진하고 있고요. 비알티 전용 도로를 활용한 자율주행 버스 시승 행사 등을 통해 자율주행 대중교통 실증 또한 추진 예정입니다. 또한 자율주행 도로에서는 자율주행 차만 운행이 가능한지 질문을 주셨는데요. 자율주행 도로에서 자율주행 차량만 운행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자율주행차 상용화 기간 이후에도 자율주행차와 사람이 운전하는 일반 차량이 혼재된 도로 환경이 상당 기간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를 위해서는 일반 차량과 자율주행차가 동시에 다닐 수 있는 교통신호 운영이 필요하겠죠. 또 자율주행차의 위치와 경로를 제어하는 운행관제 시스템 융합 기술이나 에이아이 기반의 최적 교통신호 운영을 위한 통합신호 관제 시스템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스마트시티 세종 국가시범도시 모빌리티 분야의 핵심 사업인 자율주행차에 대해 오늘 소개를 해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 더 안전하고 편리한 스마트시티 생활을 누리실 수 있도록 저희 행복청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행복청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